2023년 11월 22일 수요일 현지 시각 오후 4시 정각이고요. 여기는 Vietnam의 Hochimin 앞에 사이공강이 유유히 흐르는 여기는 박당 station 옆에 있는 박당 워터버스 station 옆에 있는 박당 공원입니다. 박당 Park. 여기가 서쪽인 모양입니다. 저쪽이 서쪽인 모양입니다. 해가 저쪽으로 지고 있고요. 리버사이드 호텔 사이공 유명한 호텔도 있고, 여기가 동쪽이군요. 여기는 그늘에 가려서, 건물에 가려서 그늘집니다. 시원하고 아직 밤이 되지 않아서 사람들이 많지 않고 되게 분위기 좋습니다. 저기 가타오 두이 박당 워터버스 station에 저거 타러 왔는데 왕복 3만동 거기까지 타러 왔었는데 1시간 혼실 전에 왔음에도 벌써 매진되고 없습니다. 그래서 포기. 오늘 여기 온 거는 망한 걸로. 오늘 매일 가는 1일 1 마사지하는 마사지샵 키광민 마사지샵도 오늘은 휴업. 장사 안 한대고 하니까 오늘이 여기 창립 기념일 그런 거라서 오늘 안 한대고 그래서 오늘은 이래저래 다 <laughs> 망했습니다. 할 수 있는 게 없네. 오늘은 아침 일찍 와서 <laughs> 아침 배를 한번 타볼까? 가능할까요? <laughs> 게을러서 일어나면은 10시인데 <laughs> 네. 가능할지 몰라. 호객하고 난리다. 박당공원, 여기는 박당 스피드 페리 터미널. 예, 빨리 가는 강 이렇게 한 바퀴 돌아보아주는 그런 곳일 테죠. 밤에 왔었는데 오후 시간은 아리랑 레스토랑도 있고 오후 시간은 그래도 좀 덜 복잡합니다. 이 정도면 한산한 거예요. 진짜 평일이고 낮 시간이고 해서 그런 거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네.
운동화 신고 있는데 구두 닦으라고 하시네. 이런. <laughs> 여기까지입니다.